안녕하세요, 아름 가족 여러분들. 칠월 둘째 주 아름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는 여름입니다. 야외 활동을 자제하고 물을 많이 마셔 건강하게 더위를 이겨보는 것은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성전인 우리의 몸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아름 공동체가 되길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여러 나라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해외 선교가 진행 중입니다. 지금도 복음을 전하는 팀과 앞으로 복음을 전하러 가는 팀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리며, 특별히 다가오고 있는 국내 전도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선교팀이 전하는 복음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이 열방으로 흘러가길 기도합니다. 온가족 온세대가 함께하는 지구촌 공동체 성경 읽기가 진행 중입니다. 특별히 지난 수요일부터는 시편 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아름 공동체도 동참하여 매일의 삶 속에서 시편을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누리는 시간 되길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아름 공동체가 되길 축복합니다.